오늘 우리 첫 번째 1주년. 오늘 우리 1주년 아닌데. 미안, 내가 다른 애랑 착각했네. 그니까 삼촌 하나도 안 똑같아 이소령. 야, 이게 너가 말한 신선한 우유셔? 가짜 신선한 우유가 이것이여? 야, 축하한다. 너 아빠 됐다며? 어? 엄마가 황색, 아빠가 흰색. 술 한잔 할래? 섹스. 야, 김민식, 너 나와. 오케이, 후루꾸, 너 졌어 임마. 야, 너 어디가? 져서 지금 가는 거지? 미안. 엄마가 고기 반찬 했대. 응? 형 뭐해? 아, 바쁘구나.
자기야, 내가 내일 진짜 내일 꼭 자기 만나러 올게. 어어. 좀만 오늘 하룻밤만 혼자 자고 있어. 내가 내일 진짜 올게. 내가 내일 진짜 자기 맛있게 먹어줄게. 어어.
야, 그냥 지금 먹어라 그냥. 아, 언제 끝나셔? 집에 가서 김치찌개 건더기 건져 먹어야 하는데 도대체 언제 끝나셔? 자, 여러분 반갑다. 오늘 생물 시간은 강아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개박사 강형욱을 제자로 뒀던 이력이 있지. 그럼 시작해볼까? 이 강아지의 종류, 치와와. 아, 자기야, 진짜 이거 냄새 한번만 맡아보셔. 아, 무슨 냄새 안 나셔? 아, 이상한 거 아니셔? 한 번만 맡아보셔. 아, 뭐야, 썩었네. 편도결석.
O sole, o sole mio.
자기야, 아이, 저 새끼 진짜.
어림없지.
자, 오늘은 살면서 한 번도 소리를 지르지 않는 달인을 만나러 왔다. 살면서 한 번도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는 달인을 만나보자.
저는 소리 같은 거 질러본 적 없어요.
실패! 자, 김민식, 7번 문제 정답 뭐야? 야, 도망치지 말고 정답 뭐냐고. 야, 대답해 임마.
어느 대학 축제의 뜨거운 현장을 찍힌 영상에서 아주 의외의 것이 등장하고 말았는데 그것은 바로 솔로였던 것이다. 와, 제니 이쁘다.
야, 괜찮아? 아, 깜짝이야. 죽은 줄 알았네. 아, 이거 개구라 뻥이네. 안 봐. 아, 말도 안 돼. 아, 홀리 쉣. 이거 안 봐. 아, 다 봤던 거야. 안 봐.
우와, 개지린다. 컴퓨터 개지려. 우와. 근데 이렇게 개지리는데 롤이 안 돼?
Wow.
응, 안 돼. 배그도 안 돼? 응, 안 돼. 그럼 메이플도 안 돼? 아, 안 된다고. 그럼 야동은? 응, 그건 돼. 방구노 카타 제1형 방구팡. 응, 역시 엄청난 기술이군. 은식아, 아침 먹자. 엄마 알았으셔. 오늘의 아침은 바로 너셔. 놀러가서 신나나 보네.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아유, 에휴, 또 시작이네.
저희가 이번에 작곡한 곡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아니요, 못해 이것들아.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나가서 좀 놀아. 맨날 저래 쟤네들. 아유, 아유,
그리고 절대 악플은 no!
아유, 안 볼란다. 아유. 형아, 형아, 그거 다 먹을 거야? 나 좀만 주라. 고량주 좀만 줘. 제발 고량주 좀만 줘. 그만해, 이 알코올 중독자야. 가만 있어. 아빠를 왜 불러? 아빠 불러도 안 와, 이씨. 에? 아빠 그만 찾아. 너는 너만 아빠 있냐? 나도 아빠 있어. 가만 있어. 잘 보세요. 한 번만 보여드릴 거니까. 잘 봐요. 제가 물구나무를 서요. 그러고 손을 떼요. 그럼 봐요. 제가 공중에 뜨죠? 이렇게 공중부양하는 거예요. 참 쉽죠? 보고 있나, 허경영? 기상! 아침이다! 아침부터 발기, 아니 활기차게! 그만하라고, 그만해! 그만하라고 했잖아, 이 새끼야! 몇 번째야 진짜. 바지가 나만 하질 않아. 우리 왕자님 다 됐어요. 어?